안녕하세요. 누나가 알려주는 요즘코인 누코예요. 국내외로 코인 거래소는 참 다양한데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대부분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 빗썸 등을 사용하는데 오늘 저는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해외 거래소 중 하나인 맥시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국내 거래소는 선물 거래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오늘은 해외 거래소 추천과 가입 방법이 주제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비트코인 거래 방법 중에 가장 큰 수익을 내는 게 선물 거래인데, 선물 거래는 원금 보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큰 돈을 벌 수도 있지만 자칫하면 0이 돼버릴 수 있어서 주의해야 될 부분도 있어요. 비트코인 선물 거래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편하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선물 거래의 장점은 첫째, 하락장에도 수익을 낼 수 있다. 선물 거래는 가격이 하락한다에 베팅을 할 수 있어요. 즉, 산 가격보다 내려가면 수익을 볼 수 있다는 말이죠. 두 번째는 레버리지를 이용할 수 있다. 10만 원으로 10배의 레버리지를 걸면 100만 원의 투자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물론 반대로 손실은 10배 커지니까 양날의 검입니다. 이 두 가지 장점 때문에 해외 선물 거래를 하는데요. 실제로 코인계의 레전드들은 모두 선물 거래로 엄청난 부자가 되었죠. 그렇다면 어떤 해외 거래소가 좋을까요? 해외 거래소라는 이름에서 느껴지듯이 한글 지원이 잘 되는 거래소가 최고예요. 폭등, 폭락과 같은 긴박한 순간에는 더더욱 한글 지원이 소중하죠. 바이낸스, 비트켓 등 몇 가지 해외 거래소가 있는데 그 중에서 단연 맥시가 인터페이스와 한글 지원이 우수해요. 즉, 쓰기 편리하다는 말이겠죠? 맥시 거래소는 2018년도에 설립돼서 지금까지 약 5년차가 된 곳이에요. 첫 번째 방문자 수, 두 번째 page view 수, page view란 한 명의 방문자가 얼마만큼의 페이지를 접속했는지를 의미하는데 당장 위 이미지의 예상 방문자 수만 봐도 엄청난 이용자 수가 맥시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이번엔 맥시와 관련해서 다양한 내용들을 한꺼번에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먼저 맥시의 대표인 존 첸은 싱가포르 사람이고 과거에 IT 관련 기업에서 근무한 경력이 있고 기업의 상무이사 등 핀테크 및 블록체인 관련 다양한 경험을 쌓아온 인물이에요. 맥시 거래소를 6가지로 분류해서 알려드릴 건데 먼저 맥시 거래소 순위인데요. 각 분야에 대한 순위예요. 전체 종합적인 순위는 23번째에 위치하고 있는데 바로 밑에 비트렉스가 있고 그 위에 코인원과 업비트 거래소가 보입니다. 다음으로 23년 5월 기준 현물 거래량 순위예요. 현물 거래량은 21번째에 위치하고 있어요.
그리고 상장된 코인 수순인데요. MEXC 거래소에는 현재 1166개의 코인들이 상장돼 있고 1위는 핫빗 거래소, 2위는 게이트.io입니다. 마지막으로 선물 마진 거래량 종합순위인데요. 1일 약 3조 정도의 선물 마진 거래량이 발생하고 있어요. MEXC 거래소에는 가상화폐와 관련해서 다양한 플랫폼을 취급하고 있는데 거의 바이낸스와 맞먹을 정도의 수준이에요. MEXC 킥스타터는 이용자들의 상장 투표를 통해서 코인이 상장되는 시스템이에요. 후오비 상장 시스템과 거의 동일한 플랫폼이기도 합니다. 투표 참여권은 MX 거래소 토큰이 사용돼요. 런치패드도 킥스타터와 마찬가지로 내가 참여한 코인에 대한 일정 수량만큼의 airdrop을 미리 제공받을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마이닝 플랫폼은 MX 토큰 혹은 특정 코인을 마이닝함으로써 코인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플랫폼이에요. MEXC 마진 거래는 레버리지 배율에 제한이 있는데요. 곱하기 3은 3배, 곱하기 10은 10배입니다. 또 수수료는 현물 거래와 동일하고 코인 대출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1시간 빌리실 때마다 추가 코인 이자를 지분해야 돼요. 바이낸스 마진과 동일한 시스템이죠. 그리고 ETF 마진 거래는 비트코인 거래 중 또 다른 마진 파생 상품으로서 MEXC에서는 최대 5배의 레버리지를 제공하고 있어요. ETF 인덱스는 짜여진 포트폴리오 코인 현물을 매수할 수 있는 또 다른 거래 플랫폼 중 하나예요. 현물 거래랑 마찬가지로 매수, 매도, 수수료는 동일합니다. 카피 트레이딩이란 전문 트레이더와 동일한 포지션에 진입을 함으로써 선물 수익 승률을 높여볼 수 있는 복사 거래예요. 선물 거래 초보자분들 혹은 선물 거래가 직접 하시기 귀찮으신 분들이 자주 찾는 거래 플랫폼이에요. 다음으로 회원가입은 홈페이지에서 프로모션 코드나 추천 코드를 넣어주시면 수수료 할인이 되는데요. 보통의 다른 사이트와 같이 이메일 비밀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프로모션 코드를 넣어주시면 평생 수수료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해외 거래소인 MEXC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영상이 유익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